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시월 십육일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십삼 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삼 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삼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복되고 귀한 주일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귀한 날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림과 함께 저희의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오늘의 삶 가운데서 가장 귀한 분으로, 가장 귀한 존재로 저희 가운데 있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을 위하여, 어, 그러한 한 날을 위하여 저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또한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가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서 살아가야 할지 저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저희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삼백삼십육 쪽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어, 여호수아 십 장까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남쪽 땅에 대한 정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리하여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아이성을 점령한 후에 기브온 족속들의 속임을, 어, 속임으로 말미암아 원치 않는 언약을 맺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 아모리 연합군을 어, 점령하고 나머지 일곱 성읍을 대표로 하는 그 가나안 남부 지역의 원정을 성공적으로 어, 끝내는 이야기가 이제 십 장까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 북쪽 지역으로 들어가는 것이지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남쪽 땅을 모두 점령하였다. 이 사실이 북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당연히 전해졌습니다. 어, 그리하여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일 절부터 오 절에서 가나안 북쪽에 있는 민족들이 함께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연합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어, 서쪽 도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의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먼저 하솔 왕 야빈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소식을 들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왕들에게 사람을 보내죠. 그래야 함께 그 지역에 있던 모든 왕들과 군대들이 모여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기를 도모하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하솔은 원래 히브리 발음으로 카졸이라는 발음으로 이제 발음이 되며 요새화된 도시를 뜻합니다. 요새화된 도시. 그리고 야빈 왕에서 이 야빈이라는 이름의 뜻은 지식 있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하솔이라는 요새화된 도시에 야빈이라는 지식이 넘치는 왕, 어, 가나안 땅의 최고의 지도자로서 그가 가지고 있는 권세를 나타내며 그 권세가 당당했고 지식이 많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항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자신이 가진 권세와 지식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하고 싸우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하솔왕 야빈에 의해서 모여진 가나안 북부 어, 지역의 족속들이 심히 많았습니다. 사절에 표현한 바를 따르면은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하는지 상상이 가십니까? 이 광경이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어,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은 인구가 지금 어, 이스라엘 진영을 싸우려고, 이스라엘 진영과 싸우기 위해서 진을 치고 있는 것이요. 물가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 자신의 천막에서 나와서 그, 진, 그 광경을 본다면은 그들의 숨이 멎고 아주 어, 현기증이 날 정도일 것입니다. 그리고 떨리고 두려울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 가운데는 말과 병거도 심히 많다라고 기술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 병력이 엄청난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 사기가 꺾일 수 있는 상태인 것이죠. 객관적으로 본다면 이스라엘과 가나안 북방 민족의 군사력의 차이는 너무나도 극심하게 어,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패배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상태에 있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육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내일 이맘때에 그들을 이스라엘 너희 손에 넘겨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을 몰살시키게 될 것이고 심지어 가나안 민족들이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들이 든든하게 여기는 그들의 말과 병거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너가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대적하여 스스로의 힘과 지식을 믿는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교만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언제나 말씀으로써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반면 스스로의 힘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시는 분이신 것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가 그 다음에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여호수아의 성격인 것 같기도 한데요. 여호수아는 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그 약속의 말씀을 들으면 그 즉시로 행동을 취합니다. 아주 신속하게 반응을 합니다. 칠 절을 보시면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수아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모든 군사를 데리고 메롬 물가로 진격을 시도합니다. 어, 그리하여 갑자기 습격을 합니다. 어, 상대가 전혀 예상하지도 못한 그때에 여호수아가 쳐 들어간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어, 그 상대는 전혀 예측도 하지 못할 그 타이밍에 여호수아가 바로 순종하여 어, 전쟁을 어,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호수아는 늘 이렇게 반응해 왔습니다. 여호수아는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요, 그 즉시로 순종하여 적을 쳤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에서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십 장 팔 절에서 여호수아에게 다음과 같이 격려하며 용기를 북돋우셨거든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며 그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하자 그 다음 구 절에서 바로 여호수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기에서도요, 아모리 연합군이 기브온 족속을 치고 전쟁하고 있는 그 장소로 여호수아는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즉시 순종하여서요, 어떻게 올라갑니까? 밤새도록 올라갑니다. 그 밤에 자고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밤임에도 불구하고 밤새도록 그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적진을 향해 진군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갑자기 그들을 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로부터 성, 어, 그 승리를 이끌게 되는 것이죠. 적군들도 상식적으로 여호수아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바로 반응하여 올 것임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죠. 오늘 전쟁에서도 동일한 것이에요. 여호수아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그 즉시로 순종하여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가나안 북쪽 지방의 군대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랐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게 됩니다. 객관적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큰 병력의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행하였던 것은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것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자 그 말씀을 붙들고 전쟁에 즉시로 순종하여 나가는 여호수아의 믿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하는 어, 어, 사실을 배웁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우리는 언제나 항상 우리가 순종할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그 여건과 상황이 주어질 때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를 놓쳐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늘 지체 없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러한 어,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고, 그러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삶 가운데 언제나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그러한 전쟁의 현장에서 우리보다 더 커 보이고 우리를 집어삼킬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도 더 전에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체 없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승리를 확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주님께서 이루신 승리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복되고 귀한 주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주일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귀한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하나님의 뜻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셔서 저희에게 약속의 말씀, 이 험난한 세상을 저희로 하여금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의 말씀, 그리고 승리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늘 부족하고 연약하여 어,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가 어, 쉽지가 않은 삶을 저희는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그 험난한 전쟁터에 나가 싸우기를 주저하지 아니한 같이 저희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붙들고 애쓰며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어, 기쁨으로 순종하기를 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저희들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승리와 그 영광에 저희로 동참케 하시는 그런 복된 일들이 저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이천 년 전에 모든 승리를 이루신 그 그리스도 예수를 저희가 온전히 구주로 삼고 그 주님의 길을 저희가 따라갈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의 복되고 귀한 주일입니다. 이 주일에 언제나 저희에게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설교를 통해서 저희의 심령 가운데 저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을 깊이 새기며 소중히 여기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